저 숙제 됐어 지금.
No, thank you. 빨리 빨리.
빨리 빨리 그런다. 빨리 빨리 한국말.
코리아 이다라. 코리아 사탕 볼펜 없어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코리아 사람 좋아요. 대한민국.
오케이.
코리아, 코리아.
Thank you.
볼펜.
I don't have ball.
사탕, 사탕.
사탕?
어. 초콜릿. 코리아, 코리아 money, 코리아 money, 코리아 money, 코리아 money, 코리아 money.
I didn't.
볼펜.
안녕하세요.
대한민국.
한국 사람이 엄청 많이 오나 봐요.
대한민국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장가 보내줘.
Oh my God. 장가 보내줘.
장가 보내달래네.
네. 그리고 여기는 이 지역 자체가 바빌론 성채라고 지금 이 성채, 그러니까 성곽이나 이런 모습이 조금 남아있는 게 그 모습들입니다. 로마군에 의해서 끌려왔었던 바빌론 지역의 사람들이 여기에서 마지막 항쟁을 하고 막 이랬었던 지역이거든요. 그 이후로는 여기가 사용이 된 게 콥틱 그리스도교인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이곳에 이제 성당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지어지게 됐었고, 또 지금도 그때 이후로 계속 그 콥틱 그리스도교
겨울에 벽걸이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